반갑습니다. 뜨아 가족 여러분. 오늘도 말씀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사랑합니다. 아, 여러분, 어, 우리 뜨아가 아, 많은 분들에게 이렇게 아침에 묵상 메시지로 가는데요. 어쨌든 저희 다잇는교회 목사님들이 이렇게 뜨아를 보내고 있는데요. 오늘은 기쁜 소식이 있어서 제가 좀 자랑을 하고 말씀을 시작할까 합니다. 아, 지난주죠. 그 주일날 저희들이 처음으로 칠 개월 만에 어린이부 예배를 했는데, 저희 어린이부 어, 그 명칭이 슬로우 우리예요. 지난 주일에 처음으로 줌으로 온라인상으로 예배를 여러분 시작했습니다. <laughs> 여러분 너무 좋으시죠? 여러분들도 응원해 주시고 많이 좋아해 주시리라 이렇게 믿습니다. 아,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아, 정말 이 코로나 시대에, 어려운 시대에 아이들이 사실은 제일 피해자일 수도 있거든요. 아, 그래서 어쩌면 코로나하고 힘들긴 한데 아이들이 학교 가는 모습 보면서 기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좀 짠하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아, 우리 다음 세대들이 활기차게 뭔가를 잘 시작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저희 다잇는교회 슬로우리 교육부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어제 한 열다섯 명 정도 아이들이 참여해서 했거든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저희 교회를 도우시고 또 인도하신다는 생각에 너무 감동이 있고 감격했던 그런 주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다잇는교회를 위해서 계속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십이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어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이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출애굽 시키시기 위해서 열 가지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아, 열 가지 재앙을 하나하나 다 할 수도 있지만 어, 여러분 다 알고 계시는 부분이라 오늘 마지막 재앙인 장자의 죽음이죠. 열 번째 재앙입니다. 아, 여러분, 그런데 이 장자의 죽음이라는 열 번째 재앙을 내리실 때에 하나님께서 유월절을 다시 제정해 주신 사건이 있는데요. 아, 이 사건이 우리 신앙 안에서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오늘은 다시 제정해 주신 유월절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을 한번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어, 여러분, 유월절 하면 이 유월절은 이스라엘의 유목민들이 원래 가지고 있던 그런 절기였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새해의 시작을 언제로 보냐면 가을이에요. 우리는 이제 일월 달이 이제 시작이잖아요. 그런데 그런 개념이 아니고 이스라엘 유목민들은 구월 가을이 그 해의 시작으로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구월에 곡식의 첫 곡식을 추수해가지고 그 곡식을 먹으면서 서로 축복하고 축하하는 그런 절기가 있었는데 그것이 유월절인 거죠. 우리로 이야기하면은 약간 보리 추수하는 거니까 맥추감사절 혹은 추수감사절에 가깝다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애굽의 장자를 죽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정확하게 광야로 인도하겠다고 약속하신 그 때가 구월이 아니고 삼월, 사월, 그러니까 아빕월인 거죠. 그러면 이 아빕월이 삼월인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의 명절인 유월절보다도 하나님이 구원하신, 해방하신 이날이 더 의미 있고 소중한 절기이기 때문에 지금인 삼월, 사월 이 아빕월이 바로 유월절이 된다. 역사적인 사건이 일어난 신앙의 날, 이 날이 바로 너희들의 유월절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공포하시고 선포하신 거죠. 여러분 어떠신가요? 우리는 신앙 안에서 많은 절기들을 보내고 있거든요. 부활절도 있고 성탄절도 있고요. 맥추감사절, 추수감사절, 또 여러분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생일날도 있으시고 또 명절에 뭐 추석이나 설날도 있으시고 또 가정 안에 굉장히 소중한 시간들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주시기를 신앙으로 새롭게 된 날, 여러 많은 날들 중에서 하나님이 의미 있게 생각하는 그 좋은 신앙의 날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정말 귀하게 생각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에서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시기 위해서 애굽의 모든 장자들을 죽이시잖아요. 이 사건이 벌어졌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먼저 말씀하시잖아요. 유월절을 지켜라. 그리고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우슬초 묶음에 묻혀서 문설주에 바르고 또 집 앞에 바르면 그 피가 표시가 되어서 유월절 하나님의 사자가 그냥 지나갈 것이다. 그러나 애굽의 모든 장자들은 죽임을 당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리고 이 유월절에 먹는 음식이 있어요. 그런데 당연히 추수해서 곡식이 있으니까 이 곡식을 통해서 뭔가를 만들어서 먹는 축제일이었을 텐데, 하나님께서는 이 떡을 만드는 병, 무교병인 거예요. 유월절에 먹는 음식이 무교병, 그러니까 누룩을 넣지 않는, 이 누룩이라는 것은 뭔가 순수함을 제거하고 발효시켜버리는 것이니까 좀 나쁜 의미로 이렇게 해석을 해서 누룩을 넣지 않는 아주 순수한 떡, 거친 떡을 먹도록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쓴 나물을 먹도록 그렇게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무교병과 쓴 나물을 먹도록 하신 이유는 애굽에서의 그 고생스럽고 힘들었던 고된 노역과 같은 그 쓴 나물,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오로지 순수한 하나님의 그 병, 무교병 말씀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이스라엘이 구원받았다라는 것을 마음 깊이 새긴다라는 차원에서 무교병과 쓴나물이 의미가 있는 거죠. 그러면서 또 한 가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유월절을 매년 지키면서 자자손손 모든 자녀들에게 기억할 수 있도록 그날을 아주 중요하게 소중하게 지켰습니다. 그러면서 자녀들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고, 하나님이 그 고된 노역 속에서 이렇게 도와주셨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고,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큰 은혜로 우리가 해방의 날을 맞았다라는 것을 자자손손에게 전해주라고, 신앙 공동체로 자손들에게 전해주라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죠. 여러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우리 가정에 참 중요한 절기들이 있어요. 뭐 어른들과 함께 만나는 설날도 있고 추석도 있고, 여러분들도 어, 그러시죠? 어, 그런데 저희 가정에 저희 이제 어, 저를 중심으로 해서 결혼해서 생긴 저희 가정에서 중요한 삼 대 절기가 있습니다. 의미가 있는 절기죠. 그 절기는 십이월 팔일인데요. 저희 결혼 기념일이에요. 그래서 서로 다른 사람이 만나서 한 가정을 이루었잖아요. 그래서 그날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 가정을 시작을 토대로 해서 은혜를 부어주셨고, 또 세 명의 자녀가 태어나고, 세 명의 자녀가 태어나고 가정에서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그날이 참 소중한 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에게는 결혼 기념일이 첫 번째 중요한 날이고요. 아, 그리고 두 번째는 부활절인데요. 아, 주로 부활절이 삼월 말에서 사월이거든요. 그래서 어, 우리 가정에 또 막내가 건강적으로 조금 어려운 시기가 있었습니다. 물론 지금은 다 완쾌가 됐고 아주 좋습니다. 아, 그래서 그 아이를 부활시켜 주시고 생명을 지켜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저희들은 부활절을 좀 특별한 생명의 의미를 가지고 부활절 절기를 지키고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팔월 일일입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팔월 일일은 저희 다잇는교회 설립일이거든요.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사랑해 주셔서 교회를 창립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하나 배워서 교회를 배우고 하나님을 배우고 성도를 배우고 세상을 배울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신 날이기 때문에 또 성도들에게도 아주 중요한 날이라서 세 번째로 팔월 일일을 아주 중요한 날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가정에도 이런 날들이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는 수많은 새털같이 많은 매일의 우리의 삶을 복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많은 날들 중에 신앙으로 뭔가 의미 있는 날로 낚아진 그날이 우리에게 있어서 신앙적인 유월절이 되는 거죠. 어, 하나님께서 유월절을 정하셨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러나 어, 저희 가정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삼 대 유월절을 예, 생각하고 지키고 있는 거죠. 그런데 그 날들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특별한 날, 신앙 안에서 고백이 되어지는 그런 날이더라고요. 아, 결국은 그런 날이 하나님을 고백하는 날이 바로 유월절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그러고 보니 오늘 새롭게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창조의 날인데요. 어둠을 지우시고 그 공허함을 다 지우시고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에 운행하심으로 빛을 보내주셔서 새날을 만드신 바로 하나님의 창조의 날이 바로 오늘인 거죠. 여러분, 그런 신앙 안에서 살아가다 보면 우리에게 정말 주어지는 뜻깊은 날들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런 날들을 신앙 안에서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매번 있으면 그것도 괜찮겠다 싶은 생각은 드는데, 아, 여러분 삶 가운데에서 신앙적으로 잘 해석하시고 만드셔서, 아, 우리 가정의 유월절은 언제? 이날은 정말 하나님께 열정적으로 뜨겁게 모두를 드려서 기뻐하는 유월절, 아, 이렇게 한번 지켜보시면 어떨까라는 제안을 여러분들에게 드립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이 복주신 오늘 하루거든요. 기쁘고 즐겁게 열정적으로 여러분 살아내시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수많은 날들을 전해주셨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특별히 구월에 있을 유월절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특별한 해방의 의미가 있는 아빕월 삼월이 유월절이다 주님께서 선포해 주셨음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에 우리에게 중요한 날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포해 주신 바로 유월절이 우리에게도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은혜 주셔서 그 유월절을 잘 지킬 수 있는 우리 신앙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무엇보다도 우리의 매일 주어지는 하루하루의 삶이 하나님 앞에 감사와 또 유월절로 아름답게 지켜지는 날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